저희 아쿠아, 아쿠아엑스에서 처음 출시된 무중력 에기 무극입니다. 이 제품은 다른 제품하고 좀 틀리게 모양이 일자 형태죠. 물고기하고 가장 흡사한 형태의 그런 바디를 채택을 하였습니다. 예, 바늘은 두 개를 채택을 하였고요. 좀 특이하게 어, 요 위에 뭐가 달려있죠, 여러분. 어, 이게 생미끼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나온 제품입니다. 이 소재는 아주 가볍기 때문에 이 스테인리스 강선을 감더라도 밸런스가 극히 깨지는 걸 이 제품은 막아줍니다. 반발력이 삼백 퍼센트 이상의 아주 부력이 뛰어난 소재를 선택을 해서 이 제품에 강선을 감아서 제품을 결합을 시키더라도 밸런스가 깨지지가 않습니다. 갑오징어 잡을 때 저희는 적극 추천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